그러면은 이제 받지 않아야 될 돈을 받았기 때문에 부당이득 반환 소송 <laughs> 복잡해지죠.
그러면 소위 사업자가 근로자한테 빌려준 꼴이 되는 거죠. 아니면 그냥 준 꼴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자를 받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증여세를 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재우 세무사,
강희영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퇴직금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퇴직금은 정확히 어떤 조건에서 발생을 하게 되는 건가요?
<laughs> 퇴직금을 받으려면 일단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일단은 퇴직을 해야 돼요.
네.
자진퇴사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해고를 당할 수도 있고 정년으로 정년퇴직하실 수도 있고, 그래서 회사와 근로관계가 종료돼야 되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1년 이상 근무를 해야 됩니다. 현행법상 1년 이상 근무를 하고, 세 번째 조건은 일주에 15시간 이상 근무한 경우여야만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만족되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주는 퇴직금도 막 있다고 들었는데 그런 건 뭐예요?
원칙적으로는 퇴직금은 미리 줄 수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퇴직금을 받으려면 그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일단 퇴직을 해야 되잖아요. 네, 퇴직을 해야 퇴직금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 그 퇴직금 청구권이 생깁니다.
음,
그래서 퇴직할 때 줘야 되는 게 원칙적으로는 맞죠. 미리 퇴직금 얼마 준다? 이거는 사실상 무효예요.
그럼 약간 회사가 돈 빌려준 느낌인 거네요.
좀 복잡해요. 거기서 이제 또 안으로 들어가면 만약에 연봉 얼마, 월급 얼마, 근데 그 안에 퇴직금 포함 이렇게 뭉뚱그려서 주면은 그거는 무효고요. 그래서 그거는 월급으로 계산돼서 나중에 이제 퇴직금 다시 계산해서 줘야 됩니다.
음,
뭐 먼저 줬다고 그렇게 통하지가 않아요. 근데 만약에 연봉이 정해져 있고 연봉을 12로 나누면 월급이 생기잖아요. 월에 얼마 주는지. 그건 써 있고 별도로 퇴직금 얼마 그랬을 경우에는 조금 얘기가 달라져요. 별도로 이제 퇴직금 얼마라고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보면 퇴직금은 퇴직한 다음에 줘야 되는데 미리 준 거잖아요. 그럼 근로자 입장에서는 부당이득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받지 않아야 될 돈을 받았기 때문에 부당이득 반환 소송 <laughs> 복잡해지죠.
퇴직금 명목으로 받았을 때만 퇴직소득세를 내게 되는 거고, 퇴직소득세가 어떠한 세금보다 좀 저렴하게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그럴 때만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거고, 퇴직소득세라고 볼 수 없는 퇴직금을 받게 되면 그거는 상여나 또는 근로소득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아무래도 근로소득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죠.
근로자가 증여세를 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지난번에 제가 급여를 신고했을 때 그것이 비용 처리가 되려면 아무래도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그랬잖아요. 뭐 근로계약서라든지 급여 신고 내역, 이체 내역, 원천세 신고, 그 다음에 지급명세서 제출. 근데 그냥 그런 거 없이 지급을 했다. 그럼 출처가 없잖아요. 그러면 소위 사업자가 근로자한테 빌려준 꼴이 되는 거죠. 아니면 그냥 준 꼴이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자를 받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증여세를 내야 될 상황이 올 수도 있죠.
근로자들은 이렇게 퇴직금을 받지만 대표님들은 퇴직금이 따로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는 어떤가요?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급여가 없으니까 퇴직금이 없는 거겠죠. 근데 법인 사업자의 대표자다 그러면은 매달 급여를 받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퇴직금을 받을 수는 있는데, 근로자가 받는 퇴직금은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르는 퇴직금이거든요. 대표자의 퇴직금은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른 퇴직금은 아니고 상법에 따라서 규정되어야 됩니다.
상법에 따라서 법인의 대표자 같은 경우는 정관이라는 거를 이제 작성을 해가지고 그 정관에 명시를 해줘야만 이제 퇴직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따라서 근로자들은 법적인 보호를 받는 퇴직금을 받게 되는 건데, 법인의 대표자 같은 경우 정관에 명시된 금액을 법인세법상 또는 소득세법상 한도에 맞춰서 퇴직금을 지급을 해야 돼요. 그 말인즉슨 법인세법상 한도가 넘어가면 법인에서 그 대표자한테 퇴직금을 일정 금액을 줬다 한들 한도가 넘어가는 금액에 대해서는 비용 처리를 할 수가 없어요. 법인에서 지급했어도 비용이 안 되는 거죠. 소득세법상 규정에 따라서는 법인의 대표자가 받은 금액이 만약에 3억을 받았는데 소득세법상 한도가 2억이었다. 그러면 2억까지는 퇴직금으로 봐서 퇴직소득세로 계산이 되는 거고, 나머지 1억은 근로소득으로 봐서 근로소득세를 내게 됩니다. 퇴직소득세가 어떠한 세금보다 좀 많이 낮기 때문에 근로소득세를 적용받게 되면 세금 부담이 더 심해지는 거죠.
종합과세 되니까요.
네, 맞습니다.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급여를 받는 게 없잖아요. 노란우산공제를 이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소득공제도 되거든요.
소득공제가 됩니다.
그걸로 이제 매월 얼마씩 불입하신 다음에 폐업했을 때 이제 퇴직금으로 이제 받을 수 있는 거죠.
이 노란우산 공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근로자는 퇴직금을 받을 수 있고 법인의 대표자도 급여를 받게 되면 퇴직금을 받잖아요. 근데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퇴직금 개념 자체가 없다 보니까 만약에 사업을 그만두게 되면 그 뒤에 금전적인 리스크가 발생을 하게 되거든요. 그것 때문에 일부러 국가에서 정책을 하나 만든 게 노란우산이에요. 그래서 노란우산을 사업을 영위하면서 그것을 이제 적립시켜 놓기가 어렵잖아요. 따로 적립시켜 놓는 게. 그러다 보니까 일정 부분 소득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너가 얼만큼 내게 되면 세금적으로 이득을 조금 주겠다. 대신 이거를 적립해 놓고 나중에 사업을 그만뒀을 때는 그만큼 받아가서 다음 사업을 준비를 하거나 아니면 사업을 그만두고 나서 노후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은 거죠.
어쨌든 법인 대표든 개인 사업자 대표든 조금 퇴직금에 대한 준비가 어려운 경우가 많잖아요.
네.
법인 대표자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정관에 명시돼서 그 한도 내까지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이제 법인 대표자 같은 경우에는 일반 근로자보다는 퇴직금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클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업자를 책임지고 운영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퇴직금 사이즈도 커지게 됩니다.
근데 이게 근로자 퇴직금처럼 일정 금액만 금융기관에 만약에 퇴직연금을 가입을 했다, 그걸로는 대표자 퇴직금을 마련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보험 상품 같은 것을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 그냥 보험을 든다 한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우리가 좀 진입장벽이 있거든요.
네.
보험은 뭔가 손해를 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법인 같은 경우에는 경영인 정기보험이라는 상품을 많이 활용을 하는데, 2018년도에 국세청에서 예규가 나온 것이 있어요. 뭐냐면 원래는 보험 상품은 일정 금액만 비용 처리가 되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한다 하더라도 세금에 대해서 이득 보는 게 많이 없거든요.
네.
근데 경영인 정기보험은 소위 정기보험이라는 뜻이 만기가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이 보험을 언제 해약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약하는 시점까지는 일단 비용으로 처리를 하다가 해약하는 시점에서 다시 수익으로 잡아서 그것에 대해서 세금을 내라. 그러니까 과세 이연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오,
그렇게 되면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게 되냐면, 보험 상품을 가입하고 보험료를 불입하고 있을 때는 비용 처리를 해서 법인세를 낮추고 있다가, 만약에 대표자가 퇴직할 시점에 그 환급을 받아서 해약 환급금을 받아서 대표자 퇴직금으로 다시 사용하게 되면 그때 다시 거액의 보험금이 들어왔다가 다시 대표자한테 나가면서 비용 처리가 다시 되는 거죠.
오,
그러면 과세 이연 효과는 있어서 나중에 세금을 내야 됐지만 다시 퇴직금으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처리가 한 번 더 돼서 세금을 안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법인에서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오.
대표자 퇴직금 말씀하셨는데 보험 상품이 중요한 이유가 대표자가 회사에서 굉장히 생각보다 중요한 역할을 많이 해요. 그래서 대표자가 예를 들어서 사망했을 때 보험 상품은 어쨌든 사망 보장이 들어간 거기 때문에 대표자가 사망했을 경우에는 회사가 대부분 휘청거립니다.
네.
그 안에 있던 근로자들도 같이 휘청거려요. 근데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은 당연히 받아야 되는 급여라든지 퇴직금도 같이 흔들립니다. 그런 경우에 대표자가 예를 들어서 사망한 상태에서 회사에 돈이 없다. 그러면은 당장에 근로자의 급여나 퇴직금이 다 체불 상태로 넘어가서 이제 노동청과 법원에 소송이 들어가죠. 얘기 생각보다 복잡해져요.
아,
실제로 그런 사례도 많고, 대표자가 사망 보장이 되는 보험 상품을 가입함으로써 대표자의 퇴직금도 준비할 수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CEO 리스크를 예방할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퇴직금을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나요?
퇴직금은 14일 이내에 지급해야 되거든요.
어,
14일이 지나면 이자도 지급해야 되고 그 자체로가 임금 체불입니다. 그래서 퇴직금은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근로자가 퇴직 의사를 밝혀서 퇴직이 결정되면 14일 이내에 지급해야 근로기준법에 위반되지 않습니다.
일단 퇴직금을 미리 준비하지 않는다는 거는 뭐 노사 문제가 발생하는 건 당연하거니와, 대표자 퇴직금을 만약에 지급을 해야 되는데 현금은 있어요. 만약에 현금은 있는데 법인의 현금을 과다하게 지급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평소에는 당기순이익이 계속 나오다가 대표자가 퇴직함으로 인해서 거액의 현금이 유출이 되고, 그러면 비용이 많이 발생하게 되면서 손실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소위 손익계산서가 엉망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회사가 만약에 금융기관에 대출이 있다. 그러면 금융기관의 대출을 다시 갱신을 할 때 재무제표를 내게 되는데, 그때 원금 상환에 대한 요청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대출을 유지를 하고 싶은데 손실이 났네, 이 회사는 안정되지 못한 회사일 수도 있겠다, 그렇게 판단되어 가지고 이제 원금 상환 요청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자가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대출에 대한 이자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위해서라도 이제 거액의 퇴직금이 발생하는 것을 미연에 방지를 하고, 그 다음에 미리 준비를 하는 것이 이제 안전할 수 있는 거죠.
어, 요즘에 다 연금으로 받더라고요. 퇴직연금으로. 그거는 뭐 어떤 게 다른 거예요?
퇴직급여 제도가 있고 퇴직급여 제도 안에 퇴직금이 있고 퇴직연금이 있어요. 그래서 퇴직금은 회사가 퇴직금을 준비했다가 근로자가 퇴직을 하면 근로자한테 주는 거고요. 퇴직연금은 외부기관, 보통 금융기관에 맡기는데요. 외부기관에 적립을 해놨다가 근로자가 퇴직하면은 외부기관을 통해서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퇴직연금으로 지급하게 되는 이유는 퇴직금으로 하게 되면 회사가 망하거나 회사에 돈이 없을 때 바로 임금체불 상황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근로자의 퇴직금을 보장하기 위한 차원에서 외부에 그걸 적립해서 근로자가 퇴직했을 때 바로 지급할 수 있게끔. 그래서 굉장히 근로자한테는 안정적이죠. 아직까지 의무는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뉴스에 많이 나오기는 하는데 지금은 퇴직금 제도를 하셔도 되고 퇴직연금 제도를 하셔도 되고, 근데 정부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건 다 퇴직연금 제도로 바꾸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개인 사업자든 법인 사업자든 뭔가 상관없이 대표자들이 준비할 수 있는 게 또 없을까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상속 이슈가 만약에 일어나는 것을 대비하는 게 일단은 중요할 것 같아요. 개인 사업자도 어쨌든 이제 사업을 영위하다가 사업이 커지게 되면 분명히 물려줄 수도 있고, 개인 사업자라고 해가지고 대표자 리스크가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 남은 가족들을 위해서 이제 상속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라도 그 종신보험이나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미 10월 23일부터 통보가 된 것들이 있어요. 뭐냐면 종신보험에 연금하라고 해서 종신보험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일정 요건은 필요합니다. 해지환급금이 일정 금액 이상 올라왔어야 되고 보험료 납입 기간이 또 필요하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연금화 시켜서 사망 이후에 사망보험금을 받는 것이 아니고 살아있을 때 연금으로 다시 바꿔서 그것을 받음으로 인해서 노후 준비를 좀 할 수는 있겠죠.
오늘은 퇴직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회사에서 퇴직금을 관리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근로자가 언제 퇴사할지 모르고 그때마다 만약에 퇴직금 때문에 허덕이면은 그 자체로 회사가 휘청거리고 이제 임금 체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크니까 그거 잘 준비하시고, 또 우리 사업장에 맞는 퇴직금 제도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해요. 퇴직금이 난지 아니면 퇴직연금으로 설정하는 게 난지 그런 거 한번 점검을 할 필요가 있고, 마지막으로 근로자뿐만 아니라 우리 대표님도 퇴직금을 잘 챙기셔야 되니까 나의 퇴직금은 어떻게 챙겨야 되는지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퇴직금이라는 게 세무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비용 처리에 따라서 세금의 영향을 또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퇴직금은 노사 분쟁이 일어날 수 있는 큰 문제이기도 하지만 회사가 거액의 금액이 유출되는 이슈가 발생하는 것이 퇴직금이기 때문에 그 퇴직금을 미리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고 세무적으로도 미리 알아보시고 이것을 처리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노세부부한테 맡기시면 <laughs> 노무적으로도 세무적으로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